입주. 아, 누구 살고 있구나. 미안하다. 여기, 아, 3명이 살고 있잖아. <laughs> 잠깐만. 아, 존슨 씨. 죄송합니다, 존슨 씨. 의도치 않았네요. 죄송합니다. <laughs> 아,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예. 죄송합니다. <laughs> 존슨 씨, 죄송해요. 알아서 하세요. 드디어 한 명이 분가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의도치 않게 이렇게 됐네요. 죄송합니다. <laughs> 침실 하나인데, 아이고, 그렇게 됐네요. 여보, 혜진이가 분가했어. 그렇다는 것은? 다봉아, 뭔 소리니? 그렇다는 것은 우리가 아기를 한 명 더 가질 수 있다는 뜻이지.
So
아, 우빈이 자라났니? 사교를, 김우빈은 스물에서 천방지축 악동이었어. 너는 자신만만해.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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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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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
Ubareg.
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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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 딸 가져야지. 어? 딸 가져줘야지. 아빠, 딸 가져줘야지 않겠어. 마지막 딸 봐야지. 어? 딸 보러 가야지. 어? 딸 가야지. 자, 엄마, 엄마. 아, 이거 집이 더러워. 아, 이거 가정부 있는 거 맞아? 임신 테스트.
Go. Oh.
임신 안 됐어. 아, 다봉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다봉! 또 해, 또 해, 또 해. 다봉 일로 와. 다봉아. <laughs> 자, 자. 자, 엄마, 엄마. 다봉아 일로 와. 다봉이. 다봉이가 지금 좀 일어난 지 얼마 안 돼서. 아, 드디어. 드디어. 집 좀 치우자. 아, 아직도 애가 너무 많아, 애들이. 자, 사용하고, 그 다음에 요리가 있나? 그러면 요리를 하자. 요리를 해서 스파게티 8인분. 오케이.
사이즈 8인분을 하고. 다봉아 일로와.
<laughs> Newlets.
다봉아 일로와. 다봉아 일로와. 다봉아 일로와. 이제 보검이 보내야죠. 그렇죠. 보내야 하긴 하는데 보내기가 힘드네요.
Laxa.
다봉아 일로와. 다봉아 일로와. 아, 애들 숙제. 아, 애들 많으니까 너무 불편해. 다봉아 일로와.
Uh-huh.
다봉아 일로와.
Oh, Torg. Torg.
다봉 일로와. 딸 낳으면요?
Ah, Imbo Bange. <laughs>
딸 낳으면? 주수지. 주지은?
Oh, oh, Ravuda. Oh.
힘차게 청소하기.
Ah.
주한이.
Oh.
1시간 후에 출근한다고? 아빠 안 졸려? 어?
Kazoo.
Hemiphor.
Kuzip Quimp.
어? 아빠 출근한대!
Oh.
패턴이 망했어.
Seneca Fene Chinosa Bobby.
망했다. 이거 자다가 출근하겠는데? 다봉아 일로와. 아, 망했어, 망했어. 다봉아 일로와. 다봉아 일로와. 다봉이가 왜 저럴까요? 아이고. 오늘은 또 수술을 하게 되겠죠? 제가 수술을 본 시점으로서 수술을 볼 수 있습니다. <laughs> 다봉아 일로와. 다봉 뛰어. 일로. 아, 잘했어. 안녕하세요, 조무사씨. 아, 죽으셨군요. 아, 죽어서까지 일하는 당신의 모습 정말 아름답습니다.
On to McGlaffy.
자, 좋습니다. 오늘도 환자들이 넘쳐나는구만.
C. Dibaru.
자, 우리 환자분들 안녕하세요. 자, 우리 남성분부터 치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환자분. 뭔 소리야?
Wabish.
자, 아.
Zarza.
오케이.
Sajambo Karu.
자, 엑스레이로 스캔을, 러닝머신 테스트가 아니라,
Stevie.
자, 스캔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엑스레이로. 따라오시죠. 자, 12시 지났는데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추천해주세요. 왜 고장이 난 거야? 종합진료. 엑스, 뭐야. 다른 곳에서 하자. 다른 곳에서 하자.
Oberoi.
고장 안 난 곳에서 하면 되니까요. 네. 자, 여기서 스캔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치료가 가능한 질병이 있는 것 같대요. 좋습니다. 아줌마 좀 비켜주세요. 우리 환자분을 치료해야 되니까.
자, 그리고 환자의 표본을 로스 레이먼드, 이 남성분의 표본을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조무사씨, 그거 좀 고쳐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의사 지금 2명, 1명 죽었어요. 자, 어디 갔어? 남자. 아, 여기 있군. 자, 귀를 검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왜 안 눌려? 뭐야? 엄마로 했구나. 자, 이리 오세요. 귀를 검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환자분 귀. 오케이. 깨끗합니다. 아주 좋아요. 제가 좋아하는 귀예요.
Flamo e Brifna Jafandra.
Mm-hmm. Teebs.
Chefanaz Nabi.
Beam Rabaza. Yibs.
자, 런닝머신 테스트를 실시하기. 런닝머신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이렇게 슬퍼하는 거야?
Turf.
가자. 자, 우리 환자분, 이번엔 뛰는 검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평소처럼 뛰어주시면 됩니다. 짜증내지 마시고요. 힘차게 뛰어주세요. 오케이. 네. 그렇습니다. 유감스럽게 결과를 이해할 수 없대요.
Apobencho.
자, 그리고 나서 분석 결과를 기록해 볼게요. 우리 환자가 지금 어떤 상태인지. 자, 환자분의 상태가 심각하다. 짜증을 내고 이상한 생각을 하고 있다. 이 환자는 무슨 병인 거지?
Glaby Tube, Fuinta.
여기 있다. 적당한 진단. 세 가지가 있네요. 3중 위험 증상과 머리 팽창병과 질병 없음.
<laughs> Zobi.
그러면은 환자를 쓰러진 심해 상태 평가하기. 누구 쓰러졌나? 아직 쓰러진 사람 없는데? 아직 쓰러진 사람은 없는데? 곧 누가 쓰러지나 봐요. 자, 환자분.
Aha.
자, 눈을 검사하도록 할게요.
Babe, let's go.
아, 방금 이상한 소리 나는데? 내 의사 쓰러져요. 어쩔 수 없어요. 죽어도 일하다 죽어야지. 어쩌겠어. 너 뭐하니?
Bar.
너 어디 갔니?
Arfin, Ugnate, Unga.
뭐야? 너 누구야?
Tumba.
봐봐.
Snarka.
뭐요? 아, 상태가 심각해. 야, 이거 수술하다 죽는 거 아니야? 오케이. 자. 환자는 항상 그대로 있었네.
Oh, Barbo.
환자분, 치료해드릴게요.
Oh, yeah. That.
약은. 난 죽지 않아. 죽지 않을걸?
Or a bag McQuay.
자, 환자분, 치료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Rins.
무서워하지 마세요.
자, 우선은 본드, 자, 지금 졸려서,
Boy Basha. Ah! Oh.
Yonder
정신 차려야 돼. 잠시만요.
<laughs> Rachinka.
자, 환자분, 자, 아이고, 몸속에 토마토가, 아이고, 꺼냈습니다. 자, 이제 뼈를 좀 갈게요. 네, 이제 심장을 꺼냈으니까 다시 본드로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Oh.
나도 멀리서 뿌려야 깐지가 나니까. 오케이.
Unkero Jabo.
Oh.
완벽하게 수술을 끝냈습니다. 환자분, 나이스합니다.
Moyak.
좋아요.
Oh, Lempima.
완벽하게 끝냈죠? 자, 지금 너무 피곤하니까 지금 죽기 일보 직전인데 이 와중에 면봉으로 표본 한 번만 얻자.
Oh. Uh-huh.
한 번만, 한 번만.
Sapano.
한 번만, 한 번만. 자, 적당한 진단. 뭔 거 같아요, 여러분? 머리 팽창병은 아니거든?
Yibao Lange. Ah, Busta Bay. Dufka.
카페인을 드세요.
Fumbo.
야, 나 또 졸도한다.
Oh.
나 이러다 진짜 죽는 거 아니야?
Ah.
낮잠 자기. 좀 자자. 그래, 그래, 좀 자. 안 돼! 야, 오늘 아무것도 한 게 없어, 그러면. 아씨. 씨. 아무것도 한 게 없어.
Uh-huh.
씨. 그래도 수술은 했다. 수술하면은 다음으로 승진할 수 있거든요. 수술은 했으니까 이렇게 이걸로라도 다행이라고 생각하자. 아, 또 이틀 쉬어야 되는데. 이게 의사가 승진하면 좋은 게 휴가가 많아지는 거? 그게 너무 싫어. 쉬는 날이 너무 많아져. 주룩. 그래도 1,300원이나 벌었네. 아주 대단하죠? 아빠, 아빠. 아빠 실수하고 자자.
Oh.
아, 왜, 이거 스카이프 나 아까 했는데, 그걸로. 아빠 자, 자. 아빠 자. 자, 다른 사람 상태를 좀 볼까요? 엄마 괜찮고요. 보검이. 보검이 그거 마시고 자고요. 종대, 종대, 왜 우울해? 흔들리는 사랑. 사랑하는 이가 다른 사랑, 어? 야, 종대 엄마 좋아하나 봐. 야, 이거 봐봐.
Toki Boo.
아빠한테 싫어하는 감정이 생겼어.
Mm.
이게 아까 제가 엄마랑 아빠랑 관계를 가지는데 엄마랑 얘랑 마이 하트 마이너스가 뜨는 거야.
Wosa! Ah.
그래서 뭔가 했지. 응? 설마.
Levite Benu.
아니면 아빠랑인가?
Bala Yadib.
아빠랑인 거야. 게이야? 게이 같은데?
Huh?
아빠랑 하트가 떴어. 아닌가? 어? 뭐지?
Oh, why?
상당히 당황스러워.
Sheba Damas.
혜진과 잡담하기. 아빠를 사랑하는 거야?
Bombay.
Sebna.
아니, 이럴 수가.
Chupa Yumbo. Wait.
아빠를?
Oxnas. Hanrum Yo.
아빠를. 얘들아, 안 돼. 아빠야, 이 머스마야. 종대야, 아빠라고. 정신 차려. 미쳤어?
Woo! Raja!
미쳤냐고.
Larshan, Velmet, Arsafe.
아빠는 지금 샤워를 하고 있습니다. 몸에서 이상한 보라색이 나오는데? 자, 샤워하고 사용을 할게요.
Ah. Uri Zorbal.
자, 소변 보고 똥을 싸네요. 그 다음에 밥을 좀 먹도록 하겠습니다. 야, 똥을 얼마나 크게 쌌으면은 이게 고장나기까지 해?
<laughs> Yelk.
자, 얼른 밥 먹어. 얼른 밥 먹어. 어디까지 가? 여보, 뽀뽀. 오케이. 얼른 밥 먹어. 얼른 밥 먹고 자. 죽기 일보 직전이야. 됐어, 됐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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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종대가 약간 위험한 사랑을 즐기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여기에 아빠가 떴다는 게 되게 신경 쓰이네요.
Von Grabe Dragon.
아빠 혜진과 잡담하기.
Defuna Way.
굉장히
Shem. Spala Sawa.
찝찝하네요.
Brogi.
여기 아빠가 있는 게, 여기 이렇게 지우다가 또 아빠가 뜬다면, 이거 진짜 아빠 좋아하는, 야, 너 위험하다, 너. 너 안 돼. 내가 별로 좋아하지 않는 장르야. 내가 좋아하는 장르가 아니야. 좋아하는 장르가 아니란 말이지. 남은 것 좀 먹어라.
Ah.
그리고 다시 자. 재현이가 곧 생일이래요. 안녕히 주무세요. 왜 이렇게 애를 많이 낳으셨나요? 딸을 낳으려다가 아들을 6명 낳았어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방법이 없네요. 저는 딸을 보고 싶었던 것 뿐인데. 그리고 지금 또 배에 또 있습니다. 딸이. 지금 첫째 아들은 나이 먹어가지고 분가시켰어요. 애기 이기요? 이기다. 아빠 일어나면은 딸인지 확인해 볼게요. 야, 이제 일어나, 일어나. 밥 먹고. 아빠는? 아빠는? 아빠가 이렇게 성별을 판별해 주는 거야.
자, 가자. 다봉아.
Haha.
다봉!
Shabini.
Oh.
아기의 성별을 판별해주자.
Raship Sawars Kaloof. Jessene, huh?
다봉아! 일로와!
Baja? Baja?
자, 제발.
Aw.
여러분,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Yarl.
제발!
Go Pogra.
Tiba. Ah, uh-huh.
딸!
Yashao.
Antrim.
Oh, fire.
Guru Shanizi Bafang.
So Chim.
Ah, Sycophus.
<gasps>
Parfase Schwoz.
드디어 딸을 가졌습니다.
Sparfase Horib.
아, 행복하다. 다봉 일로와. 드디어. 아, 우리 범인이 33 귀요미 감사합니다.
Valpin Zitorib.
아, 행복해.
Nishimoba. Kafaya.
아들아, 우리 딸 가졌다.
Shimib. Jorb Adanif.
드디어. 우리 다은이님도 3개 감사합니다.
Kimnu Palahin Fabaya.
우리 딸 가졌다. 왜 다 불편하냐?
Wabanehi. Huh?
상태가?
Zig?
집이 더럽다고?
Haha.
어디가 더러운데?
Kim Angor Slapship.
아, 이거.
Thinica Pathargum. Mabla. Onto McLaffy. <laughs> Shunka Blopso.
다 치워, 엄마.
Umu.
엄마의 상태는 왜 이렇게 안 좋죠?
Abgor Yaflong.
나쁜 뒷맛. 맛없는 걸 먹어서 그런가 봐요.
Benika Yen. Watanini.
스파게티가 품질이 보통.
Shobikapa.
상태 괜찮은데?
Ruska Yo Antrim. Jasaba.
학교 갔고요, 나머지 애들은.
Newlitz.
오늘은 쉬는 날이기 때문에 아빠가 집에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시간을 좀 빨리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쉬는 날일 때는. 실수 고백하기. 자, 시험날, 우리 아낌없는 친구님 감사합니다. 시험날입니다. 재현은 너무 긴장해서 머릿속이 하얗게 변했습니다. 옆자리 친구의 답안지를 뺏겨 쓰는 것도 소용없을 겁니다. 왜냐하면 D등급 학생이니까요. 어떻게 할까요? 꾀병을 부릴까요? 심호흡을 해볼까요? 심호흡을 해야지.
Russia, Brogy, Sawashuma, Karenzi, Brush, Chimle, Nasine, Pona, Russia, Mini, and Darvis.
오케이. 효과가 있었대요. 다행입니다.
Yeah.
개방문화가 여자건 남자건 다 빤스 차림이야. 잠옷이죠. 잠옷이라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아요. 집에서 편하게 돌아다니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그런 거죠.
Ya nurch.
집이라고 해서 정장을 입고 있지 않는 것처럼.
Huh?
자, 보검이는 또 출근을 하게 됐고요. 우리 보검이 신현준을 닮았죠. 저도 집에서 편하게 입고 지내요.
Klubagoon. Oh.
그런 거죠.
Wixona Zarspa.
전화가 오네요. 전화를 못 받았어.
Kuya, Yas.
Boy Bigrino.
Florib. West Brain.
가정부가 이렇게 제가 활동하고 있는 상태에서 오지 않는다고 해요. 그래가지고 이건 뭐야? 스파게티. 이렇게.
Oh.
그리고 이 수영복을 입고 있는 이유는 수영을 하고 와서 안 갈아입혀져서 그런 것 같아요.
Thompson?
그래서 뭐야? 우주선 왕복 청소? 가장 최근에 귀환한 더러워진 우주 왕복 청소선을 보검은 무언가 이상한 걸 발견했습니다. 날개 아래쪽에 녹색 이끼 같은 것이 자라고 있었습니다. 우주 왕복선이 정말로 미올트케 행성에 갔었다면 운석 파편이 끼면 모를까 이끼가 자랄 리 없습니다. 보검은 상관하게 물어봐야 될까요? 아니면 질문하지 말까요? 물어봐야지.
Funiata.
아, 보검이 상관할 바가 아니야?
Bangkok.
Uh-huh.
아, 좀 약간 비리가 있구만.
Spolip Lamena. Chisaba Free. Zaga Twe.
Room.
<laughs> Darza.
엄마 옷을 좀 갈아입혀줄게요. 의상 바꾸기. 평상복. 이렇게 하면 되겠죠? 좋습니다.
Ah.
성적이 애들이 별로라고 하네요. 애들이 학교를 어떻게 다니길래?
Ah, Snifa. Yeah.
C등급 고등학생. 한 가지 기술에서 레벨 2대기. 기술이 어떠니 너 지금? 그러면 너는 지금 손재주가 좋으니까 무언가 업그레이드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지금 이게 다 고장났군. 이걸 수리해보렴. 그럼 되겠지?
Xanahoy.
이렇게 하면은 너의 기술이 오르는데 도움이 되겠지? 그리고 숙제. 애들이 숙제를, 아, 너 숙제 여기 있다. 너 숙제. 오케이, 고쳤어요. 집이 더러워. 자, 너도 숙제해야지. 넌 숙제, 아, 니거 숙제 여기 있네. 자, 숙제하고 자자. 우리 우빈이도 숙제하고.
Oh.
네. 지금 딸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의사가 중요해. 오늘 잘하면 의사 완결을 볼 수 있겠구만.
Sue. Ondabak Deeple. Kifaya Fanji?
오케이.
Spinata Farms.
아빠는 지금 좀 졸리네요. 오케이. 아빠랑 종대 너도. 너 이거 안 좋아. 너 씨, 엄마, 너 이 자식 너. 혼난다. 네, 딸 생겼습니다. 드디어. 그거 먹고 자자. 아유, 행복해. 남자만 득실거리다가 드디어 모든 게 좋게 끝나고 있습니다.
Arb. Mobna!
자, 쉬를 싸고 다시 잠을 자자. 빠방! 시간을 빨리 보내야겠죠? 아, 애들 이걸 챙겨줘야 돼.
가방에 넣기. 가방에 넣어야 됩니다. 숙제를 안 가져가면 안 되거든요. 숙제 했니? 오케이. 숙제했고. 너도 숙제했고. 좋아요. 우빈이도 숙제? 너 숙제 안 했니, 너? 내 말 안 들어? 일로 와! 죄송합니다. 저 고양이가 일어난 지 얼마 안 돼서. 다봉아. 했으면 좋겠다. 애들이 너무 많아서 정신없다. 한두 명이면 약간의 애정을 가지고 잘해줄 수 있는데 많다 보니까 다 신경 쓰지를 못하고 있네요. 아! 형의 꼬치를 봤어. 나쁜 녀석. 지금은 아빠에게 집중해야 됩니다. 따당, 일로와. 왜 이렇게 더러워? 야, 싼 김에 청소 좀 해라. 업그레이드? 강력 물내림. 그래, 이런 것 좀 업그레이드하면 좋지. 청소하고 업그레이드하는 게 좋지 않을까? 오늘 만약에 가면은 C등급에서 B등급으로 바뀌겠네요. 우리 애기들은 A등급? 좋아요. 얘는 B등급. 한 가지 기술에서 레벨 4대기. 너는 사교력을 그럼 좀 키워야겠구나. 사용. 좋아요. 청소 좀 하자. 오케이. 아빠의 상태가 어떨까요? 아빠가 샤워하고 오늘 출근한 날이거든요. 그러니까 아빠가 출근했을 때 최고의 컨디션을 가질 수 있게 간단한 음식도 먹이도록 하겠습니다. 배가 좀 고픈 상태니까 오늘은 완벽한 상태로 병원에 갈 수 있겠네요. 아주 좋습니다. 아, 좋아요. 타봉? 잠깐만요. 안 돼, 타봉아! 너 이거, 씨, 이거는 건들면 안 돼, 타봉아, 너. 이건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오케이. 출근했습니다. 이거 비석들을 좀 치워야 되겠어. 하, 부수기. 그리고 이것도 부수자. 해방시키고. 안소니, 이제 떠나가세요. 자, 우리 환자분 안녕하세요. 아, 남성분이시구나. 여자는 없네요.
Mm-hmm.
다봉아, 제발. 다봉 일로와.
Rovel.
다봉이가 좀 심합니다, 지금.
힘드네요.
Oh, Anima.
자, 우리 환자분 귀를 보도록 할게요.
Plusho. Ah!
아주 깨끗한 상태입니다. 이거 환자의 표본을 얻어야 돼요.
Uh-huh.
다봉이 알.
Uh-huh.
셀카 찍는데? 이상한 사람이야.
Uzarza.
오늘도 병원에서 내 귀를 검사했다.
Sajembo Karu.
내 귀가 너무 깨끗해.
Fronville?
조명이 통과됐다.
Ah.
Ooh.
Oh.
어머, 어머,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Casa de Yud.
Yabakoi. Yibsy.
Flamo, Largus, Uzarza.
다봉아, 제발 일로와. 다봉이가 어디가 불편한가 봐요.
You know, Sep.
Sinjira.
자, 환자분 다시 표본을 얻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입을 벌려주세요.
Banchini?
Huh?
이번에 성공했네요.
Uzarza.
Sajembo.
자, 이제 다음에는 표본을 분석해야 돼요. 그 전에 엑스레이로 스캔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Shalboda Brogy.
우리 환자분 따라와 주세요.
Oberoi!
당신을 스캔하겠어요. 좋습니다. 우리 환자분, 이상이 별로 없네요. 네, 뭐든지 초록색 체크 옳다는 게 뜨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저는 분석을 해야겠죠? 우리 파커 제임스의 표본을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리 오시오. 너 일로 안 와? 혼난다. 일로 와. 방송 중인데 계속 울고 있어. 일로 와.
Faba.
자, 열심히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아까 그 사람 귀에서 바람 나왔어요. 아, 정말요?
Uh-huh.
바람 나오는 게 뭐였지? 전염성. 라마독감 이런 건가? 어디 갔어, 이 아저씨? 오케이, 오케이. 우리 환자분 분홍색 신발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자, 체온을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환자분.
Yaba.
자, 체온이 아주
Flamo.
Teebs.
적당합니다. 아주 좋아요.
Shefanaz Nabim Rabaza.
자, 우리 환자분, 러닝머신 테스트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Yucca.
자, 따라오시죠. 자, 환자분, 운동복으로 갈아입으시고, 운동복이 섹시하시네. 아주 좋아요.
Ow.
오늘도 좀 심각한 환자가 올 것 같은데. 그쵸? 자, 다시 안 들어가시죠? 다봉이 혼내키지 마요. 혼내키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열심히 쓰담쓰담 해주고 있어요. 만져주면은 울지 않거든요. 쓰담쓰담 해주고 있습니다. 자, 환자분.
Uh-huh.
약간 셀카, 머리 팽창병.
Wadida.
아, 귀에서 바람이 나오면 머리
Yebe.
Wasa Moifo.
팽창병인가 봐요.
Sep.
자, 우리 환자분. 머리 팽창병이 확실합니다. 당신을 위해 치료를 해주겠어요.
Oh, Tabusta.
자, 귀를 대세요.
McCoy.
타닥! 좋습니다. 환자를 치료 성공했어요. 자, 우리 애기 우리 애기, 우리 애기.
Ah, Susul. <laughs>